여러분들 정말 큰일 났습니다. 그 저희 방에 일주일 전에 팬가입 해주시고 이렇게 또 후원해주신 시청자님 있는데 먹방 한번 지원해보고 싶다 그래서 먹는 걸 좀 보내주셨거든요. 근데 좀 심각할 정도로 심각할 정도로 많이 보내주 아,
네, 그래서요.
예 심각할 정도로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보세요 여러분들.
보여주세요.
봐봐봐.
아유.
이거 보세요 여러분들. 이거 어떡하죠 여러분들? 이다현 이거 꺼내봐봐.
이거 어떻게 다 먹어?
이거 어떻게 먹죠 여러분들?
이거 어떻게 다 먹어?
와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아니 저
이거 우리 다 와도 못 먹어. 아니 너무 많이 보내주셨잖아. 이거 어떻게 다 먹어?
큰일 났습니다 일단. 그래서 가족들 총 출동했어요. 아우 이 귀한 거에 벌레 붙으면 진짜 상상. 딱 이거야. 어. 자 일단 여러분들.
일로 와 일로.
아 이거 형님 일단 잘 먹겠습니다. 크리스님 형님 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잘
잘 먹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먹겠습니다.
아니 근데 내가 회를 이렇게 먹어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와 광어 우럭 참돔.
맞아.
맞다, 맞다, 맞다.
어 먹으세요 회가 진짜.
음.
아 뜨거워.
음.
엄마 이거 먹어.
음.
먹었다.
어머니 회 뭐 드시는 거 어머니 그럼 참돔 좀 자기야 좀 비싼 거 먹게.
음, 음. 지금 주고 있어.
아 예 어머니.
형부가 한 입 더 드려요.
맞아.
는 어머니 이거 지느러미입니다 이거.
고마워. 소고기 먹다 회 먹다 소고기 먹다 회 먹다 이게 진짜 입이 호강한다 진짜.
입이 호강해.
예.
평소에 못 먹던 음식이잖아.
고마워.
아 시청자님 보내주신 건 아, 고맙습니다 형님. 예.
그래도 형부 덕분에 맛있는 거 먹네.
그러니까 야,
음. 근데 저희 오늘 그럼 밥은 안 먹나요?
야 홍구 밥 줘.
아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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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까 국밥 먹어가지고.
형부는 먹지 말라며.
아이야. 야 고기 먹지 무슨 밥을 먹어.
하임아 너 안 졸려 근데 진짜?
근데 이모님 들떠서 안 잘 듯.
응.
맨날 보는 이모들 와서
응.
하임아 아빠가 좋아 둘째 이모가 좋아?
오.
진짜? 할마.
이제 아빠를 가둘 거야.
그러니까 평일 친구, 주말 친구.
아 근데 다현이 썰 풀어줘도 돼요?
뭐야?
왜 왜 머리 왜 머리 본인 미용실에서 안 해요? 아, 아 죄송 죄송 아 미안해.
나는 네 마음이지 뭐.
맞아 맞아.
뭐 어때? 맞아. 네 돈 주고 네가 하는 건데.
울어요? 아 아니죠?
아니요?
아
아 울면 울면 레전드인데.
이런 이런 걸로 설마 우나 참.
야, 너 여기 그거야? 명품이야.
멍든 것 같아.
멍들었어? 누구한테 맞았어?
까스티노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.
맞았나 봐.
형부한테 맞았어.
형님 요롱 한 번만 해주세요. 히읗 히읗.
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광어의 비밀? 광어는 옛날에 정말 귀했대요. 그래서 우리 흔한 광어 음, 쉽게 보지 말자.
와 너무 맛있어. 어떻게 그런 거까지 다 알아?
형광처제는 머리가 볼 때마다 바뀌는 것 같다고요?
네. 그거 바, 바, 바뀌는 게 뭐지? 카멜레온? 그게 바뀌지, 색깔.
응.
아니, 그리고 왜 동물도 바뀌는 거 있지?
싫어요?
동물 카멜레
카멜레온.
카멜레온.
그게 카멜레온이야?
예.
일절만 해.
아 왜 어머니한테 무한을 줘? 어.
미안.
누구의 그 웃음은 뭐지?
어. 야라라.
갈비.
아 한우만 같이 먹으면 물릴 수가 있어가지고 돼지도 같이 보냈다는데요?
아 삼겹살 있어. 내가 말했잖아.
와 이, 이- 이것도 다 먹으라고요 형님?
내가 넣어놓지 말 걸 그랬나?
아 20개 고맙습니다.
뽕뽕이유님이 62,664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아, 루팡 형님 한 개 고맙습니다. 어.
유튜브 보고 와요.
어?
왜, 왜, 왜?
완전 예뻐요.
세 개 고맙습니다 루팡 형님.
네 개.
네 개.
와, 달리는 거야? 달리는 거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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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- 맞는데 어머니.
어, 아니야? 미안해.
아 아니 아니 아니. 아이디 하나 만들어 드릴까요 어머니? <laughs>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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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영차 영차.
루팽 님이 별풍선 50개를 선물했습니다.
파도 타기 와!
별풍선 55개를 선물.
다시 다시 바로 다시.
파도 타기 우!
별풍선 55개를 선물했습니다.
엄마 이쪽으로
아,
루팽 님이 별풍선 50
가야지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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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 파도 타기 우!
55개를 선물했습니다. 루팽.
아니 이게 고기랑 별풍이랑 같이 먹으니까 또 맛이 더 맛있네요. 예.
어,
나 산타 아버지한테 전화하고 싶은데.
어 산타 할아버지한테 전화 왔다 해봐. 걸어봐.
산타 아버지!
하임아 영어로 대화해야 된대.
Hi. 에이 에 에 에. 한 뿔뿔뿔.
하는 건가요?
산타 아버지한테 전화했다.
우와
아.
좋겠다.
뭘. 빠질게요.
저 핸드폰 안에 산타 할아버지 있을 수도 있어.
어.
왜?
해봐.
핸드폰 안에 산타 아버지 있다고? 산타 아버지하고 써 있어?
어.
어.
산타 아버지가 나 사랑한대?
어,
어.
왜?
이뻐서.
착한 일 많이 해서.
하임이 착하잖아.
응.
형 봐봐.
와 하트로 제조돼 있어.
산타 아버지!
왜 여기 왔어요, 산타 할아버지가? 야야야.
여러분들 일단 아이고 근데 너무 많이 남았다.
배불러.
이거 내일 회덮밥 해 먹을게요.
그래.
고맙습니다, 루팡이 형. 아이 어머니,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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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니, 아이 전문가가 있는데 아이 어머니, 아이 어머니, 아이.
아이, 됐어, 됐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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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홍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설거지를 어떻게 하면 잘하느냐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
이걸로 하는 거다.
음, 미안한데 나 설거지 많이 해봤으니까 훈수 두지 말아줄래? 아이 어머니, 아이 사람들이 사이욕합니다 어머니 이러면 아이 어머니 그,
앉아, 앉아, 앉아. 아니, 아니, 아니야. 지금 여자가 몇 명이야?
이거 이런 거 좀 버려야 되겠다.
홍구 치우는 거야?
예 어머니.
안 해도 되는데.
아이 어머니. 그래. 남자가 이럴 때 힘써야지 어머니. 야 이쁜 척하지 마.
나 이쁜 척한 거 아닌데.
어머니가 어머니 잘 찾는 거야. 그럼 난 박서준?
어. 자, 이거는 음, 밀크 터치 파인드 더 리얼 커버 쿠션 라이트 베이지. 짜잔. 엄마, 엄마 그리고 일할 때 앞머리에 기름이 져요.
엄마도 일로 와.
여기 이마에 기름이 너무 많아가지고.
이완타이유 님이 별풍선 20개를 선물했습니다. 저기요 여기 시청자 99%가 남자인데 그거 백날 말해봐야 피스토네츠 같이 생김.
고기 오- 해가지고 지금 회랑 같이 좀 갖다 주려고요. 아유 어떻게 나만 배부르게 먹고 사냐. 어,
어우, 쟤네 앉아.
어 공부하고 계심?
아니 컨셉이야. 아니
어? 컨셉이야?
컨셉 아니야.
컨셉 아니야 진짜 그럼, 그럼 나가?
응.
가?
어, 뭐 왜 왔어?
나 가라고?
응.
가라고.